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공중보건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. 먼저 문제풀이하기 전에 그동안의 기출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 번만 볼게요. 자, 맨 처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뭘까요? 역학. 예, 역학 부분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잘 나갈 때는 6개까지도 나왔었습니다. 깜짝 놀란 적이 있었었는데 그래도 6개는 좀 오버하고 한 4개에서 많게는 5개까지 나오는 것 같고요. 역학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게 뭘까요? 환경입니다. 환경. 그렇죠? 근데 환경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그런데 다행히도 역학보다 좀 작게 나와요. 그래서 한 3개에서 4개 정도 나오고, 요거랑 우열을 다루기 힘든 게 행정이에요. 행정. 근데 이 행정 부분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 내시는 교수님들도 행정 부분, 특히 공중보건 하시는 교수님들이 행정을 좀 어려워하시거든요. 그래서 문제를 어렵게 내라라고 오더를 받으면 먼저 생각하는 게 행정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행정이 얘랑 둘이서 우열을 가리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한 3개 정도 나오는 거고요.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식품, 영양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한때는 식품 영양이 환경을 넘어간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는 그때 시험 본 그 이쪽에 전공이신 사람들은 뭐 대박이었겠죠. 그래서 이게 전공이신 분들한테는 이게 누워서 떡먹기인데 또 전공이 아닌 우리들은 조금 힘든 게 식품 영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평균적으로 봤더니 여기보단 조금 떨어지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2문제 정도, 많게는 3문제 정도까지 나오는 걸로 밝혀졌고요. 그 다음에는 거의 비슷해요. 뭐 학교라든지 뭐 보건교육, 그 다음에 인구, 그죠? 그 다음에 모자보건, 산업. 거의 비슷하게 쭉, 그렇다고 아예 안 나온 건 아니고 꾸준히 한 문제 정도 계속해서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가끔가다 나오는 애 있어요. 가끔가다. 그게 누구냐면 위생해충이에요. 위생해충은 정말 몇 년에 한 번씩 딱 나오는데 내가 그때 시험을 봤어. 그러면 이제 나 이쪽 안 외웠는데. 그럼 이제 끝난 거죠, 인생이. 그래서 이제 위생해충이 가끔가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정신. 정신도 뭐 잊어버릴만 하면 또 나 여기 있어요 라고 쑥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정신 쪽이 있고, 그 다음에는 뭐 노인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, 통계 쪽이요. 통계 쪽도 얘도 가끔가다 나옵니다. 그래서 좀 우리를 좀 당혹해 하게 하는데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제 문제풀이를 뭐 다 아시겠지만 우리 기출문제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모의고사, 아니, 저기 단원별 들어갈 거고, 이제 모의고사로 이제 3개 코스로 되어 있는데, 그 기출문제를 공부하신 분 아시겠지만 요게 반복이 되는 거 아세요? 그러니까 기출문제가 근데 그 주기가 정확하진 않아. 주기가 뭐 3년에 한 번씩 4년에 한 번씩 그런 게 아니라 10년 것도 나오기도 하고요. 분명히 기출문제는 다시 한 번은 또 나옵니다. 그죠? 근데 중요한 건 중요한 게 아니라 하여튼 그 사람들 문제 내시는 분 마음들이 대로겠긴 하겠지만 이게 보시면 주기를 타는 것 같아. 아, 그래서 제가 생각해, 아, 기출을 꼭 옆에 끌어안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기출은 항상 머릿속에 좀 있어야 되겠다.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욕심이 많아서 기출문제집이 엄청 두꺼웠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 번 하는 것도 벅차고 저도 막 하는 것도 벅차고 나중에는 제가 정답 불러주는 기계가 되는 거야. 여러분 역시 막 정답 써주는 기계가 되는 거고. 그래서 아, 과감하게 치자. 그래서 줄인 거고요. 줄이면 그 많은 다른 문제들은요. 아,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. 그 문제들은 틈틈이 나올 겁니다. 틈틈이. 그래서 제가 단원별 할 때 모의고사 할 때 유인으로 틈틈이 문제를 기출문제를 보내드릴 거, 이렇게 거기에 수업 시간에 다룰 겁니다. 그래서 항상 기출을 잊어버리지 않게끔 하는 그런 작전을 좀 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래서 요번에 기출문제집은 좀 얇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어요. 그럼 여유 있을 동안에 뭐 노느냐? 그건 아니고요. 이론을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문제풀이 할 때는 항상 이론을 염두에 둬라. 그렇죠? 그래서 이론을 꼭 잊어버리거든요. 문제 푸는 재미 때문에. 그래서 이론 요거는 제가 또 오늘 나눠드린 유인물이 있을 거예요. 유인물에 가로놓기로 항상 이론을 완벽하게 정리하고, 제가 얘기했었었죠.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. 여러 번 보면 암기가 나중에 되더라 라고 했는데 제 주장은 아니에요. 한 번 암기한 거를 여러 번 반복하자. 이게 제 주장입니다. 그래서 한번